방금 찍고 나온 이런 교회 건물들, 하늘 맑고 이런데 <clears throat> 지금 추워서 이렇게 <laughs> 우리 아들 이렇게 여기 있는데 잠깐 패딩 빌려서 입고 나왔습니다. 저 뒤쪽에 모텔 같은 것도 있는데 저런 게 다, 어, 저기 뭐냐, 옛날 건물 그대로 살려서 쓰는 겁니다. 어. 저 뒤에 제 뒤쪽으로 보이는데 저거 저 건물은 짓고 있는 것 같고 새로 완전히 새 건물을 짓네. <clears throat> 새 건물 허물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이 건물도 옛날 건물인, 오래된 건물인가 봐요. 이렇게 잘 살려서, 하, 허물지 않고 잘 살려놓은 이런 건물들이 부럽습니다. 그래서 내가 혼자 좀 돌아다니려고 이렇게 우리 며느리가 같이 가야 돼요 하는데 안 된다, 나 혼자 좀 놀자 그러고 왔어요. 어. 음. 저 건물도 피규어 이렇게 돼갖고 뭔가 새로 짓는 건물인지 아니면 이 건물이 저 건물이 새로 짓는 건물인지 아니면 음, 다시 보, 어, 저기 restore 제, 제 다시 복원, 복원하면서 짓는 건지 모르지만 마구 허물지는 않습니다. 일단은 건물들을 어, 잘 보존하면서 짓고. 근데 이런 건물들, 길 건너편에 이런 건물들은 보니까 이제 새로 진 거고, 이거, 이런 건물 같은 경우에 새로 진 거는 우리가 뭐 부러울 거 없지만 이런 건 정말 부럽네요. 저 여기 봐요. 이야, 이렇게 첨탑이 있고, 일단은 교회는 자, 아닌지 모르겠다. 이것도 건물이랑 이렇게 생긴 저 건물이랑 저쪽에 성당, 이렇게 생긴 성당 쭉 이렇게 이게 부럽습니다. 이거 건물 옆에 이쪽이 요게 요것이 도로고 저 건너편은 다시 건물이고 그렇습니다.
여기는 지금 사거리고 골든시티 호텔도 있고, 오오 배터리가 있나요? 저런 건물들 다 오래된 게네. 센트 플라밍 브리지도 있고, 자, 저쪽에 보이는 저 성당이 아까 가본 데입니다. 근데 이렇게 발라렛 시티가 쭉 저렇게 여기 큰 도로예요. 여기 큰 도로 양쪽에 쫙 해갖고 이렇게 쫙 이어져 있고 저 높은 산도 있네. 멜버른 가는 길도 있고 메인 West West Freeway 있습니다. 질롱, 해밀턴 회랑이 딸린 가게들에 쭉 회랑이 있고 다 그렇네. 이쪽에서 이렇게 가게들인데 가게들이 언제 지은지 모르지만 막 옛날에 지었건 지금 지었건 다, 다 잔하게 해놓습니다. 한국에는 속도만 강조하지 미를 빼고 자꾸 하려 하는데 여기는 속도보다도 더 미를 저쪽에 이제 우리 아들이 있는 곳이고 여기 또 이렇게 해놨고 팔각정, 팔각정이 있고 오, 오. 저기는 아마 중국풍의 뭔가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. 팔각정이 구슬 같아. 크리스마스라고 저기.